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삼 년 팔월 구일 수요일이죠. 음, 오후 네 시 사십삼 분 곱버스 이천오백 원 또 밀렸어요. 아, 이거 올라타야 되는데 올라타기만 하면 외국인이 미친듯이 깽판을 쳐놔가지고. 예. 자, 월봉은 상단선 위에 있기 때문에 말씀드렸죠. 매수 가치가 제로라고. 이건 전고점을 넘지 못하는 한 매도 가치만 있는 거예요. 주봉도, 예, 여기 이격볼밴에 여기 상단선 두 개, 총 지금 세 개의 상단선이 있는 거잖아요. 이격볼밴 포함해서, 예, 상단선 세 개랑 싸우다가 오늘 밀렸습니다. 음, 주봉은 하단선 밑에서 내렸어요. 아, 이렇게 그리는 건 진짜 얄밉기 그지없는 건데. 예, 위아래 다 열렸습니다. 위아래 다 열렸다. 이건 아래로 내려가는 것도 문제가 없고 위로 올라가는 것도 문제가 없어요. 예, 양쪽 다 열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일봉은 흐름에 관여하지 않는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타이거, 타이거도 어제 종가 위로 올라갔다가 밀려서 십자봉, 월봉은 상단선 위에 있고요. 음, 주봉은 상단선 위에서 밀려서 다시 이제 내려와 있어요. 상단선보다 낮은 위치에 있습니다. 자, 일봉도 똑같이 그냥 밀렸죠. 아, 이건 솔직히 이제 돈으로 그냥 그린 거예요. 네, 돈으로 그냥 그린 거다. 자, 오늘 자금의 흐름을 보겠습니다. 음, 개인이 팔백칠십육억 매도, 외국인이 삼천오백오십오억 매수, 기관이 이천구백이십오억 매도인데요. 지금 자금의 흐름이 외국인과 기관 사이에서만 이루어지고 있고, 개인은 적극적으로 매도가 안 나와요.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어, 일월 달부터 오월 달까지 개인이 거의 한 십 조 정도 매도했거든요. 십 조 이상 매도했는데 유월 달 이후로 육, 칠, 지금 팔월 구일이잖아요. 이렇게 한 이 개월 조금 남짓 지난 시간 동안 개인이 매수한 게 육 점 이 조 정도 돼요. 육 점 이 조. 그러니까 오 개월 동안 십 조를 매도했으니까 한 달에 이 조씩 매도한 거잖아요. 이 조씩 매도를 했다고. 근데 유월, 칠월 두 달, 두 달 동안 거의 육 조를 매도했으니까, 예? 그러니까 지금 한 달에 삼 조씩 매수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에 매도하던 속도보다, 예, 매수하는 속도가 더 빨라졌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이게 애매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이 계속 현물을 매도하는 장이면 이게 상승으로 가는 흐름이 맞는데, 유월 달부터 분위기가 싹 바뀌어가지고, 예, 유월 달부터는 개인이 매수를 하고 있잖아요. 매수를 하고 있는데 그 매수가 거의 월 단위로 삼 조 정도 되다 보니까 못 가요. 그래서 지금 횡보하고 있어요. 예? 지금 삼백사십일 점 육일인데 이게 오월 달 종가가 삼백삼십구 점 일이거든요.
그러면 한 이 퍼센트 올랐다는 얘기예요. 이 퍼센트. 예? 지금까지 유월, 칠월, 팔월 이렇게 두 달 지나는 동안 이 퍼센트 올랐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는 개인이 현물을 매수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공격적으로 지수를 끌어올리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러니까 외국인이 끌어올리는 주식은 삼전이고, 예, 개인이 끌어올린 주식은 포스코예요. 근데 포스코를 삼전만큼 거래한 거죠. 그러니까 개인이 삼전을 판 금액만큼 포스코를 샀어요. 그럼 외국인이 삼성전자를 끌어올린다는 얘기는 포스코는 죽이겠다는 얘기지. 예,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돈만 봤을 때는 예, 올라야 될 이유가 없어요. 예, 개인의 자금이 흘러가는 구조만 보면 올라야 될 이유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매수세가 더 크니까. 그래서 최근에 상승세는 상당히 둔화되어 있는 거죠. 그렇다고 개인이 포스코를 손절할 일도 없잖아요. 구조 넘게 샀는데 이거 언제 손절해요? 예? 이걸 내려야 손절을 하지 올리는데 손절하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꼬여있는 상태라고 보이는 거죠. 그래서 지금 개인이 매수하고 있는 금액 대비해서 오늘 매도 폭이 좀 작다라는 거는 좀 특이사항이고요. 그 다음에 선물도 일조 사천억대에서 지금 천사백구십사억을 정리했기 때문에 일조 이천억대가 아직도 남아있어요. 일조 이천오백팔십육억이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선물도 오천칠백오십육억을 매수했는데 삼조 칠천이백칠십이억이 남아있다라는 거는 아직도 예, 포지션은 변함이 없다는 거죠. 단기적으로 상승이 왔는데 상승이 온 거 대비해서는 정리가 덜 된 느낌이에요. 그리고 팔월달 흐름을 보시면 팔월달 흐름을 보시면 예, 지금 외국인은 이천억을 산 거고 예, 개인은 이조를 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상방을 바라보고 있는 주체는 개인인 거고, 예, 외국인은 단지 옵션 만기를 타겟으로 해서 자금을 집행했다라고 밖에는 상상이 안 되는 거죠. 예, 공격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단기적으로만 치고 빠지는 거지. 지금 매수 주체는 누가 봐도 개인이에요. 자, 유월, 칠월, 팔월. 예, 칠, 팔 하시면 보시면 육조 천억이잖아요. 예? 육조 천억이 외국인도 이조 팔천억 매도했어요. 그럼 지금 매수 주체는 유월 이후로는 개인밖에 없잖아요. 나머지는 다 매도라. 네. 그러니까 이런 자금의 흐름이 존재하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는 예, 딱히 음, 방향성을 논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일희일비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오늘 곱버스가 이백오십이억? 오늘 날짜로 봐야겠죠?
매도? 매수인데? 잠깐만요. 오늘이 팔월 구일. 통계가 안 잡혔나 보네요. 음, 안 잡혔나 봐요. 이백오십이억이 아니라 오늘 삼백십오억 샀습니다. 삼백십오억 샀는데 어제 삼백팔십팔억 팔았으니까, 어, 변화는 없다. 네, 그러니까 큰 변화는 없는 거예요. 지금 곱버스 거래 자체로 보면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그냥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그 정도인 거지 뭔가 특이사항이 있지는 않아요. 팔월 일일에 육백억 샀다가 팔월 이일에 육백사십일억 팔고 팔월 삼일에 삼백육십사억 팔았다가 팔월 사일에 구십육억 팔고 다시 칠일날 십억 사고 팔일날 삼백팔십팔억 팔았다가 오늘 삼백십오억 샀으니까 계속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이것만 하고 실질적으로 물량은 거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예, 상태를 본다면 일단 곱버스는 그 아무런 변동이 없는 거예요. 그냥 봉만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지 자금 자체는 뭐 들어오지도 않고 나가지도 않고 계속 그냥 어중간한 상태로 시간만 흘러가고 있는 거죠. 예, 그렇게 보입니다. 음, 외국인의 선물 매도가 계속 유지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뭐, 뭐 일부 환매수 해가지고 청산되는 건 어쩔 수 없고, 예, 청산됐다가 또 다시 추가돼가지고 계속 누적으로 매도를 가져가는 게 중요하고, 또 개인이 선물 매수를 가져가는 게 중요해요. 왜냐면 내일 옵션 만기 끝나고 나면 이제 구월 달에 선물 만기만 남게 되잖아요. 그럼 선물 만기에 매도로 결제할 거냐 매수로 결제할 거냐에 따라 이제 방향이 결정이 되는 거니까, 이왕이면 개인이 선물 매수를 계속 들고 가는 게 좋고요. 외국인도 선물 매도로 들고 가는 게 좋겠죠. 거기에 어, 그 곱버스를 개인이 계속 예, 매도하는 현상이 지속되면 어쨌든 예, 조금 더 유리하게 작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내일은 뭐 옵션 만기일이니까 예, 외국인이 옵션 수익 내기 위해서는 또 난리를 치겠죠. 그래서 내일 하루는 뭐 매수를 하든 매도를 하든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예, 특이사항은 어쨌든 외국인이 선물 매도하는 날은 빠지고 매수하는 날은 오르잖아요. 그러니까 예, 아, 여덟 시 사십오 분에 딱 시작하면 감이 오실 거 아니에요. 선물을 매수하는지 매도하는지 그 부분을 잘 체크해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은 곱버스를 매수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닙니다. 음, 매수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에요. 홀딩 하실지 아니면 파실지만 결정해야 되지, 지금 이 위치에서 나는 곱버스를 사모아 갈래 이럴 수 없어요.
예, 곱버스가 올라갈 수는 있어도 매수할 가치가 없다는 거예요. 지금 가격 자체가 상대적으로 비싼 위치에 있기 때문에 매수 가치는 없어요. 그래서 어제도 그냥 솔직하게 얘기했잖아요. 예? 올라가면 thank you인데 이게 신규 매수 대상이 아니라고. 그러니까 들고 있는 걸 파실 수 있으면 파시고, 나는 더 올라간다고 믿기 때문에 홀딩 하겠다면 홀딩 하는 거예요. 근데 괜히 신규 매수자가 들어와가지고 아, 나도 좀 먹어봐야지 하고 들어왔다가 오늘처럼 빠지면, 예, 손실이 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신규 매수자는 거부. 신규 매수자는 지금도 거부입니다. 이렇게 빠져도 지금, 지금도 가치가 없어요. 예, 가치가 없으니까 매수를 하면 안 되고, 예, 보유할지 매도할지 이 두 가지만 딱 결정하시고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본인이 결정 안 하고 곱버스 빠지면 또 분석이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얘기하시지 마시고 결정을 하시라는 거예요. 자, 분석 마치겠습니다.